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성도님, 일주일 동안 건강하고 평안하게 잘 지내셨나요? 10월 첫 번째 주일이자 추석 연휴입니다. 날씨가 흐리고 비가 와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가족분들과 함께 행복하고 즐겁고 안전한 추석 연휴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가스펠프로젝트 구약 5번째 선지자와 왕 마지막 시간입니다. 오늘은 에스겔 37장 5절과 6절, 나 주 하나님이 이 뼈들에게 말한다. 내가 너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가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 내가 너희에게 힘줄이 뻗치게 하고 또 너희에게 살을 입히고 또 너희를 살갗으로 덮고 너희 속에 생기를 불어넣어 너희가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 그때야 비로소 너희는 내가 주인 줄 알게 될 것이다 는 말씀을 가지고 에스겔이 앞날의 소망을 이야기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에스겔 마른 뼈 환상 이야기입니다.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합니다. 성전은 불타고 성벽은 무너지고 궁궐들도 불타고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갑니다. 에스겔도 그중 한 사람입니다. 에스겔은 제사장 가문 출신으로 포로 생활을 하던 중에 예언자로 부름받습니다. 그런데 이 에스겔에게 맡겨진 예언자 역할은 정말 힘든 일입니다. 사람들은 에스겔을 밧줄로 묶어 예언자 일을 못하게 하고 하나님은 에스겔이 그들을 꾸짖지도 못하게 말을 못하게 만듭니다. 또 390일 동안 왼쪽으로 누워 지내며 이스라엘의 죄악을 대신 떠맡아야 합니다. 390일이 지나면 다시 40일 동안 오른쪽으로 누워서 유다의 죄악을 떠안아야 합니다. 심지어 사랑하는 아내가 죽었을 때에도 슬퍼하거나 울거나 눈물 흘리지 말라고 합니다. 이 외에도 에스겔은 참 이상하고 특별한 행동을 많이 합니다. 하지만 에스겔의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려는 예언자의 모습입니다. 멸망한 이스라엘에게 하나님 말씀을 강하게 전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왜냐하면 멸망당한 뒤에도 자신들의 잘못은 돌아보지 않고 하나님 탓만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멸망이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온갖 죄를 짓고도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고 가난한 사람들을 착취하고 죽인 결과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예언자들을 보내 거듭 경고하지만 조롱하고 비웃고 무시한 대가라고 여기지 않습니다. 오히려 부모 세대가 지은 죄 때문에 자녀 세대가 고통받는 건 불공평하다고 말합니다. 또 하나님이 이방 나라인 아시리아와 바벨론을 통해 하나님 나라 백성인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벌하는 것 이해할 수 없다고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끝까지 사랑합니다. 하나님은 왜 죽으려고 하냐고, 죽을 죄를 지은 사람이라도 그 사람이 죽는 것을 나는 절대로 기뻐하지 않는다고 회개하고 돌이켜 살라고 말씀합니다. 이스라엘은 우리의 뼈가 말랐고 우리의 희망도 사라지고 우리는 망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내가 너희 무덤을 열고 너희를 다시 살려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게 하겠다고 합니다. 그때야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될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회복을 마른 뼈 환상을 통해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을 골짜기로 데려갑니다. 그곳에는 뼈들이 가득합니다. 땅에 묻히지 않은 뼈들은 시체가 공중의 새와 들짐승에게 먹혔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심판과 저주를 상징합니다. 그 뼈들은 아주 말라 있습니다. 죽은 지 오래되었다는 뜻입니다. 이 마른 뼈는 멸망한 이스라엘을 보여주는 겁니다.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이 뼈들이 다시 살아날 수 있겠냐고 물어보고 에스겔은 하나님께서 아신다고 대답합니다. 하나님은 너희 마른 뼈들아, 하나님의 말을 들어라. 내가 너희에게 생기를 불어넣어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고 말합니다. 힘줄이 뻗치게 하고 살갗으로 덮고 생기를 불어넣어 다시 살아나게 하겠다고 합니다. 에스겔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대언합니다. 그러자 마른 뼈들이 서로 달라붙고 뼈 위에 힘줄이 생기고 살이 오르고 살갗이 덮입니다. 그리고 생기가 그들 속으로 들어가 살아나고 제 발로 일어나서 서고 큰 군대가 됩니다. 하나님은 그들을 다시 살리고 회복시켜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심을 깨닫게 합니다.
이스라엘의 현실은 마른 뼈 골짜기와 같습니다. 그들은 나라를 잃고 예루살렘 성전과 성벽 그리고 궁궐은 파괴되고 사람들은 포로로 잡혀갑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런 이스라엘을 다시 살리고 회복시키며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임을 알게 하겠다고 합니다. 존 웨슬리는 죽임을 당한 수많은 사람의 뼈가 하나도 분실되지 않았고 하나도 길을 잃지 않았으며 하나도 제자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각각이 그 짝을 알았고 발견했습니다. 죽은 자들의 부활에서 그동안 흩어져 있던 파편들이 순서대로 제자리에 맞춰질 것입니다 하고 말합니다. 실제로 하나님 말씀대로 바벨론은 페르시아와 메대 연합군에게 멸망당하고 이스라엘은 페르시아 왕 고레스 시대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기 시작합니다. 그들은 예루살렘 성전을 다시 짓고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하나님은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사람에게 생명을 불어넣으신 분입니다. 이스라엘을 말씀으로 다시 살리고 하나님의 영으로 새로운 생명을 불어넣습니다. 이건 이스라엘의 회복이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은 저희가 결코 멸망하길 바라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저희를 구원하고 다시 살리기 원합니다. 저희가 아파할 때 하나님은 저희보다 더 아파하고 저희가 슬퍼할 때 저희보다 더 슬퍼합니다. 저희가 기뻐하면 저희보다 더 기뻐하고 저희가 웃을 땐 함께 웃는 분입니다. 문제는 하나님과 함께 할 때 가장 기뻐하고 행복해해야 하는 저희가 하나님 아닌 다른 것에서 그 기쁨과 행복을 찾으려 한다는 겁니다. 그러다 상처받고 아프게 되면 그 책임을 하나님께 돌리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모습이고 바로 저희 모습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걸 다 보고도 똑같이 따라하는 남유다를 보면 어떤 기분이 드십니까? 정말 답답한 마음이 들 겁니다. 그게 바로 저희 모습입니다. 이스라엘과 저희가 다르지 않다는 걸 아는 게 복입니다. 그걸 알 때 저희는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갈 수 있습니다. 저희는 악한 행위와 죄로 죽은 사람입니다. 저희는 이 세상의 문화를 따라 살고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저희 욕심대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저희를 그냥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저희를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을 위해 새롭게 창조합니다. 하나님은 창조 이전부터 저희를 예수님 안에서 선택하고 사랑하셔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 자녀가 되게 합니다.
에베소서 2장 4절과 6절 말씀, 고린도후서 5장 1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비가 넘치는 분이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범죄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려주셨습니다. 여러분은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그분과 함께 살리시고 하늘에 함께 앉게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그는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옛것은 지나갔습니다. 보십시오. 새 것이 되었습니다. 예언자들을 보내 거듭 경고하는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웃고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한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아시리아와 바벨론을 통해 심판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로 생활 중에도 자신이 한 언약을 잊지 않고 지켜나갑니다. 저희는 이 세상의 문화와 유행을 따라 살고 하나님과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며 저희 욕심대로 저희 마음대로 삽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저희를 위해 이 땅에 오시고 이 땅에서 사시고 십자가에서 죽고 장사 지낸 바 되시고 부활하고 승천하셔서 다시 오십니다. 예수님 순종은 저희 순종이 되고 예수님 죽음은 저희 죽음이 되고 예수님 부활은 저희 부활이 되고 예수님 생명은 저희 생명이 됩니다. 예수님을 맞아들이고 믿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받아 새롭게 창조되는 축복을 모두 다 누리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원합니다.